공기는 깨끗해졌는데 추위가 심해졌습니다. 대전과 세종, 금산과 천안, 홍성 등 내륙 대부분 지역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오늘 대전은 영하 8도, 세종과 천안은 영하 11도, 논산은 영하 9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그보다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한낮 기온은 영하 2도에서 영상 3도에 머물며 낮 동안에도 춥기 때문에 옷차림 따뜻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 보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지금은 구름만 조금 낀 상태지만 차차 구름량이 많아지겠습니다. 지역별 날씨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 아산은 영하 1도, 세종과 대전은 영상 3도 예상됩니다. 태안의 낮 기온은 영하 2도, 부여와 서천은 3도까지 높아지겠습니다. 해상 날씨 보시면 해상에는 바람이 강하게 부는 가운데 서해 중부 먼바다의 바다의 물결은 최고 4m, 그 밖에 북부 및 중부는 최고 3m까지 일겠습니다. 주간 날씨도 살펴보겠습니다. 내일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하지만 대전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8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이번 추위는 일요일까지 길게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